음.
참 맛있게 먹는 세 사람. 절로 침이 넘어갈 만큼 혼자서도 잘 먹습니다. 이들은 먹는 방송, 이른바 먹방의 진행자들. 최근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인터넷 먹방계의 스타들입니다. 대학 삼 학년생인 염지혜 씨는 몇 달 전부터 먹방 팬이 됐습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은 꼭 먹방을 봅니다.
이제 궁금해서 들어가 봤을 때 처음 본 게 이런 먹방 이렇게 먹는 거였어요. 근데 봤는데 좀 맛있어도 보이고 그리고 이제 막 새벽에 막 이런 거 보게 되거든요.
새벽 생방송을 놓쳐도 재방으로 볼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시청이 가능합니다. 생방송 중에 진행자나 다른 시청자들과 대화를 나누는 즐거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막 방이 이렇게 따로 있잖아요. 방송 키면 그러면 우리들끼리 얘기할 수 있잖아요. 막 티비는 그냥 이제 티비로 이렇게 보는 거니까.
네, 우리 까비가 또다시 서른세 개의 별풍선으로 눌러주세요.
범프리카라는 닉네임으로 통하는 김동범 씨는 부산에서 전국적으로 이름을 날리고 있는 먹방 진행자입니다.
좋아요. 예, 다섯. 안 하신 분들은 추천. 지금
지난 일 년 사이 그의 팬이 된 사람들만 삼십만 명, 누적 시청자는 팔천만 명이 넘습니다.
아직 어차피 뭐 촬영 오신 분들 일단 같이 먹으면 되죠.
오늘도 만 명 가까운 시청자들이 범프리카의 먹방을 찾았습니다.
네. 봉다리 쓰세요. 근데 검은 봉다리 쓰는 거 좋아. 근데 집에 검은 봉다리가 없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시청자들이 그의 먹방에 열광하는 이유는 좀 특별한 진행 방식에 있습니다. 다양한 선물을 보내주는 시청자들에게 메뉴 선택권을 주고 먹방 중에 미션을 받아서 수행하기도 합니다.
코 맞고 밥 먹기 이런 것도 있었고, 예, 기마 자세로 밥 먹기 이런 것도 있었고, 많아요. 좀 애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치킨 나왔습니다.
오늘의 당첨 메뉴는 치킨.
범깝이 아깝고요.
그런데 두꺼운 패딩 점퍼를 입고 먹어야 합니다.
아, 이거 미션이 여러분 오늘 참 주의사항이네요.
일종의 미션입니다.
좀 벗겨주세요. 염소, 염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염소 너무 너무 더워요.
또 실내를 벗어나서 야외에서 다양한 체험 먹방을 진행하는 것도 인기 비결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집에서만 이제 매일 배달을 시켜 먹으니까 그렇게가 아닌 이제 캠코더, 캠코더를 들고 밖으로 나가서 이제 맛있는 맛집을 찾아다니면서 제가 시청자들에게 소개를 해줄 수 있는 이제 그런 방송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에게 그의 먹방은 단순히 먹는 모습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색다른 경험을 공유하는 장으로까지 발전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리얼 버라이어티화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먹는 방송이라는 어떤 먹는 행위 자체만이 아니고 여기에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들이 이제 계속 덧붙여지는 형태로 진화를 이제 하고 있는데.
누구에겐 심리적 조미료, 누구에겐 새로운 인터넷 유희. 먹방을 보는 이유는 다양했습니다. 하지만 소통의 결과는 다르지 않았습니다.
일단 좀 추상적인 걸 올렸을 때는 이해하는 사람도 있고 이해 못하는 사람도 있지만 음식에 대해서, 먹는 거에 대해서는 모두가 공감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공감의 가능성이 높으니까 반응을 더 많이 받는 거죠.
전통적인 음식 문화에 도전장을 내건 생활 밀착형 리얼 방송, 먹방의 인기는 당분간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먹는다는 원초적인 욕구로 소통하는 먹방, 그 이면에는 젊은이들의 외로움도 담겨져 있습니다.